어디서 그냥
간다! 헐. <laughs> 님들아! 좆됐어요. 어, 다행이다. 어, 놀래라, 씨. 못 나간 줄 알았네. 아, 설마. 오, 다행이다. 어허. 어, 갖고 왔어, 갖고 왔어. 어, 그 내려봐. 한번 타보게.
네?
물어, 이제 시청자한테 한번.
타봐. 네가 네가 운전해봐 이거.
왜 이래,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그냥 차 이거야.
B.
다 병원이라
이거는 뭐야? 자르기밖에 없는데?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저 앞에 걸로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B 눌러봐, B.
B 누르면은 자르기 길이 변경인데? 아, 나무가 서 있는 거한테 가야 되나봐. 일단 이거 해봐.
아,
서 있는 거 한번 잡아볼게.
음, 난 밀 수 있는 게 없어.
치, 차랑 다 갖고 왔어.
아, 뒤에 있지? 오빠 사장차 어디다 놨어?
아, 좀 꺼져봐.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사장차 저기 있다.
잘라줘요?
이렇게 해가지고.
제대로 꽂아야지. 어디다 꽂는 거요? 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말미나.
남자가 이렇게 못 가져, 못 꽂아서 해야쓰나?
아, 이렇게 꽂아야 되나 보다.
아, 더 납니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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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 꽂았다, 꽂았다.
꽂았어? 꽂았어, 지금?
어,
조금만, 조금만 더.
밑으로?
꽂은, 꽂은 것 같은데?
어, 꽂았어.
잡아야지, 잡아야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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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잘랐어, 잘랐어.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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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쩔, 개쩔, 개쩔.
아,
오, 오.
우와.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앞으로 가기 어떡해.
항상 이제 제대로 해야 돼.
아, 이거 뒤로 거꾸로 데리고 가야 되나?
그럼 빠지라고?
잠깐만, 이러면 어떻게 가?
오, 뭐야. <laughs> 와, 씨, 개무진다, 이거.
우와, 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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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쩐다. 오, 오, 오. 이걸 어떻게 들어?
오, 오, 들었다.
오.
오, 얼마 들어요?
와! 이만 육천 원.
존나 많이 들어오네. 그럼 지금까지 자른 건 어떻게?
얘들아, 이따 돈 이거 해줄게. 잠깐만, 이거는
지금까지 톱으로 자른 건 어떻게?
저거는 못하나 봐. 못하나?
아, 이거 내려놔야지. 아,
이거 앞으로 어떻게 가, 씨발.
아,
이거
근데 이거 뚱뚱한 나무는 못 자르겠다.
이게 오른쪽이 잡는 건가?
어, 그럼 나무를 자를 필요가 없네.
이거 잡는 건 어떻게 해? 잡는 거? 님들아? 아까 잡는 거는 배웠는데. 자르기. 어, 됐다. 잡았다. 아, 시동 껐다 켜야 되네. 잡고 자르기. 오. 그리고 들고. 오호! 오예, 개꿀. 이렇게 한 바퀴 딱 돌아서 이걸로 딱 팔아, 이 새끼야. 그렇지, 그렇지. 가자. 왜 안 팔아줘? 왜? 오, 예. 오, 인형 뽑기 수준인데.
알겠어?
어, 돈 벌리고 있어. 지금 사만 원이나 했어. 아, 이거 자른 거는 어떻게 못, 그거 안, 자른 거는 이거 어떻게 안 되나?
한번 해봐.
자른 건 아예 그게 안 되나 봐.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니돈 샹. 기다려봐.
아, 힘들어.
이게 너무 위가 애매해. 어, 뭐야.
아,
어?
아, 이거 잘라져 있네.
어어어.
잘 갔다 올게.
아, 아유, 못해 먹겠네.
이 나무 종류는 지원되지 않습니다. 기다려봐.
잔, 잣나무 씨발 다 설치해.
뭐요? 물에 안 파는 것도 있어요? 물에 안 팔면 어떻게 돼요? 물에 안 팔아도 팔리는 곳에 가라고? 개소리야.
됐어. 응.
오, 갑이다. <clears throat>
빚 안 갚았어. 일단 씨발 우리 다 돈도 없는데 안 씨발. 이거 어떻게 잡는지는 모르겠다. 아직도 감이 안 오네. 잡았나?
네모나게 생긴 곳이 있는데 거기다가 나무 넣어도 팔린다고?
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물이랑, 물에 파는 거랑 가격 차이가 나요.
오케이. 이야! 아, 노가다긴 하네요. 오! 좋아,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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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드는 거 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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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이번에 크다, 이번에 크다.
보세요, 이제. 이제 바다에 뿌리세요.
그러니까 그게 나, 가격이 차이가 나요.
올리세요, 사장.
오예.
얼마야?
지금, 뭐야.
편해 보이진 않은데?
칠천 원밖에 안 되는데?
천 원 들어왔는데 방금?
뭐야? 방금 천 원 들어왔대.
사장 장난쳐, 지금?
이자 빠졌나?
사장, 여- 이 나무는 여기 집 사시는 분이 심은 것 같은데.
아, 방금 내가 심었어.
<laughs> 사장, 집 앞에 아- 사시는 분 나무 아닌가?
<laughs>
그냥 막 해?
남의 집 나무 다 뜯어간다.
아니, 방금 내가 심었다니까.
아니, 이거 주인, 여기 주인분. 내가 허락받고 올게. 잠시만 기다려봐.
<laughs>
또, 여기요. 앞에 나무 잘라도 되나요?
네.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잘라래. 오라이, 오라이.
아니, 이게,
봐봐.
<clears throat>
이게 어떻게 잡는 거야? 아, 씨발, 방법을 모르겠네. 잡는 게 안 돼.
아니, 비 눌러 다시.
조금 더, 조금 더 옆으로. 열로, 열로. 나 있는 쪽으로 조금만, 조금만.
여기.
됐어?
라인, 라인, 어, 그렇게. 어, 라인, 라인.
근데 안 잡혀.
어,
아직 잡히는 걸 모르겠다니까?
아, 나, 나 해볼게, 한번.
아, 존나 답답해.
아, 토 나와, 씨. 아, 씨, 하다가 토할 것 같아.
어?
아, 힘들어.
그건 끄는 거잖아. 어, 좀만 더 앞으로 와봐, 형. 어, 방금 됐는데?
힘들어.
다시, 다시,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 왼쪽. 왼쪽, 왼쪽. 됐어, 됐어. 잡아. 들어가, 들어가.
아, 이거, 아.
어, 됐어, 됐어. 어, 끄는 건데, 저거. 다시, 다시. 뒤로. 다시 들어가봐. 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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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 붙여, 더 붙여, 붙여, 더 붙여. 됐어, 이제 잡아봐. X. 어, 안 되잖아. X 말고 막 왼쪽 키로 잡는 거던데.
어?
어, 됐다. 오, 오, 어. 존나 이상하지? 안 되지? 이상하다니까, 이거. 씨발, 이거 잡는 키가 없어. 더 밀어봐.
어?
그냥 X 눌러봐, X. 오, 됐다. 아, 그냥 자르면 되네. 그 근처에 대 가서. 그냥 자르면 지절로 잡힘. 앞으로 가면, 위로 올려봐, 형. 위로 올릴 수 있어, 위로 올릴 수 있어. 왼쪽 눌러서. 오, 아니, 아, 그건 밑으로 내려, 어. 그렇게 가는 것보다 그냥 똥구녕으로 가는 게 제일 편해. 오, 존나 빠르네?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좀만 더 앞으로 가고, 좀만 더 앞으로 가고. 좀만 더 앞으로 가야 돼. 존나 병신 같다, 진짜. 개어려워. 움직여, 이제 움직여. 좌우로 움직여, 좌우로 움직여. 어땠죠? 오! 오! 돈 존나 많이 들어왔어!
얼마?
사만 원.
아, 오케이, 사장, 내가, 내가 좀 캐리하고 올게. 사장, 여기 주인한테 한 번 더 말해봐.
신나는 나무를.
이거 잘라도 되냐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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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바, 알바, 나 위에, 어, 어.
나무를 호수 옆에다가 좀 심어놔.
그냥 형 각도 밑에 맞추고 그냥 자르게 X 눌러봐. 그럼 지절로 잘라짐. 아, 비 니 딱 아플 거야. 좀만 더 앞으로 가고, 좀만 더 앞으로 가고.
아,
그래서 자르게 해봐. X.
뭐야.
아, 안 된다. 좀만 더 제대로. 그 위에 좀, 위에 미, 너무, 너무, 너무 각도가 이상하잖아. 아니, 각도가 이상하잖아, 저거. 어, 부, 어, 됐어. 집어넣어야지. 어, 됐어. 집어넣고, 집어넣고. 그 다음에 살짝 이쪽으로 와서, 어, 위치에 와서, 좀만 더 왼쪽으로 해서, 좀만 더 왼쪽으로, 아, 내 쪽으로 와. 아니, 내 쪽으로 와, 내 쪽으로. 내 쪽으로. 어, 됐어, 됐어. 이제 앞으로 집어넣고, 앞으로 집어넣어. 아, 아니, 앞으로 많은, 많이 이거 빼. 앞으로 와, 형이 또 앞으로 와. 그래서 이제 X 눌러봐.
와, 아, 아직 반도 안 갈았네.
이거 맞아?
야, 멀미 안 나? 아, 너무 심한데, 나는 이거.
아, 월미나. 해봐. 아, 너 어디가?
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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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아니, 좀만, 어, 됐다. 오, 아, 근처에만 있으면 다 잘라지네. 어, 좋아.
어,
빨대경이 이제 이거 하면 되겠다. 아, 분담해서 이제 하면 되겠네.
<laughs>
아, 머리 아파, 씨.
그러면 나는 이 오만 원으로,
사장, 이 나무가 안, 안 땡겨져.
나무를,
그럼 여기 있네.
나무를 근처에다가 심어줘.
사장. 사장, 이 나무가 안 돼.
뭐가 안 돼?
이 개새끼야, 누가 땡겨. 누가 테레커 와서 저 좀 밀어줘야지, 나무를.
뒤로 안 가죠? 뒤로?
누가 잡고 있어. <laughs>
오, 뭐야?
집주인.
와, 이씨, 집주인이 안 놓고 있어. 아니, 내가 낀 게 아니라 나무를 빼야 돼.
집주인 잡고 있대.
집주인 나무를 빼, 아니, 나를 미는 게 아니라, 나무.
울타리에 낀 거 아니야, 울타리에?
이게 너무, 너무 커, 크레인이. 이게, 콤바인이 너무 커.
집주인이 안 줘.
집주인 나무를 안 준다고, 지금.
울타리에 낀 거 아니야? 울타리 봐봐.
이거, 씨발, 울타리에 꼈다. 존나 높아갖고. 안 돼서. 나 전기톱으로 자를게.
오. 오, <laughs> 잠깐만. 잠깐만.
내가 보기엔 전기톱으로 잘라야 돼. 네, 오라이!
어?
잠깐만, 잠깐만, 아직 안 잘랐어. 오라이, 오라이! 오라이! 오라이!
사장, 나무가 놓쳐졌어.
아, 개새, 헐. 아, 병신아! 아, 좆됐네. 다시 하세요. 이거 울타리는 못 부사나? 아, 여기, 형, 여기 또 하지마, 그냥. 여기 하지마. 여기 장사가 너무 안 좋아. 야, 내가 여기다 할게. 어, 그것만, 그거 해봐. 그거 잡아봐.
아, 대충 이제 어느 정도 우리가 이 조작법만 익히면은 재밌어질 것 같아. 아, 이 새끼 방향 감각 씨발 그냥 병신인데. 뭐하냐? 허공을 찌르고 있네 이 새끼.
아이, 사장 기다려봐, 좀.
아유. 아, 멋있.
포크레인 같이 이렇게 막 짚는 거 없어요? 크레인? 오른쪽으로, 이쪽, 내 쪽으로, 내 쪽으로, 이걸 내 쪽으로 와. 어, 됐어, 됐어, 어, 됐어. 잘라요. 잘라요, 잘라요. 어, 그래, 좋아요. 좋아요. 어, 아따, 우리 알바 자, 일 잘하네. 이거 팔면 한 사만 원 줄 것 같아. 후진으로 해. 알바야, 후진으로 해야지. 그럼 잘 안 끊어지잖아. 봐봐, 운전이 잘 안 돼. 오, 야, 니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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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바로 해. 삼십일만짜리야, 이 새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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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사장, 나 못 믿어?
조심, 조심, 조심. 이 새끼 뭐하냐?
아,
<laughs> 뭐해, 이 새끼. 아, 어, 뭐해? 아, 조심히 다루라고. 고장나. 어,
사장, 나 못 믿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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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이, 새끼. 들어가, 이 새끼야.
<laughs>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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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도 들어간다, 야!
들어.
야! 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빨리 정신 차려, 정신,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뒤로 가. 어, 됐다. 어, 됐... 아, 조심해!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오케이, 오케이.
어.
했어, 했어.
야, 오! 오만 원 들어왔어. 아, 사만 오천 원 들어왔어. 사만 오천 원.
맞아, 맞아.
아, 따 잘한다, 잘한다.
어디야, 사장, 이제?
어, 사장, 사장. 아, 일로 와, 일로 와. 사장이네, 씨.
이 새끼.
알바, 알바 일로 와. 여기 있다. 어, 야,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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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병신아, 뭐해. 뭐하라고, 씨.
어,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여기 가만히 있어. 여기다 나무 만들어줄게.
뭘 가만히 있어, 이 사장이.
나무 만들어줄게. 기다려봐.
이 사장 차, 이 개새끼 이리 와.
아, 가만히 있어봐. 야, 자. 야, 여기 나무 만들었어. 나무 만들었어. 오늘 할당량은 다섯 개야, 다섯 개. 아, 뭐하냐? 아, 뭐하냐고.
사장 차, 이 새끼.
<laughs> 아니, 씨발아.
부셔버려, 이거.
아야요. 자, 자, 아니, 니 알바할 거 생겼어요. 아야, 그만, 그만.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일하세요. 저도 일할 거기 때문에. 자, 여기 있는 거 치워드릴게요. 아, 근데 이렇게 너무 작다. 아씨.
사장 기다려봐. 아, 게임 소리가 너무 커.
이, 이 파밍, 파밍 시뮬레이터야.
아, 그거 줄여야 돼. 뭐야, 나무. 어, 됐다. 이거 나도 갖다, 난, 난, 난 이거라도 갖다 팔아야지.
어.
아,
어, 뭐야? 왜 육만 칠천 원밖에 없지? 다 팔. 아, 이거 씨발 진짜 개극혐이다.
아,
사장, 우리 돈 많이 벌었잖아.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저 월급 언제 주나요?
아까 아까에서 팔만 원 벌었는데 어디 갔어요?
아니, 어디다 돈을 주는 거야?
아, 님들,
우리한테 돈을 안 주고.
아, 님들한테 월급 못 줘요.
뭐 줄 수 있는데 뭘 줄 수 있는데?
이자 남았어요?
어, 아, 근데 님들은 못 사, 어차피.
아, 못 사도 씨발, 우리가 하고 싶.
그래도 그래, 그래도 기분 나게 주세요.
아, 어떻게 줘요?
그건 몰라요.
음,
그거, 아니, 그걸 알아내야지, 씨발, 주지.
아, 몰라요. 현금으로 주세요.
아,
아, 지금 빚이 우리 이십만 원이나 있어.
이거는 아니 이건
니들, 아, 니들 월급이 어딨어, 개새끼들아. 지금 빚이 이십만 원인데.
우리 우리가 쓴 돈도 아닌데.
아.
아니, 지금 헐떡형이 하고 있는 게 저거 이십만 원짜리예요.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트랙터 앞에 달 씌우는 게 뭔가 밀리는 게.
좋아요?
아, 나 진짜 불편하네.
어, 오, 이것도 굉장히 돈 많이 들어.
와,
아, 근데 밭 따는 거 너무 오래 걸린다. 진짜 너무 커.
쟤는 멀미도 없나 봐.
오케이, 이거는, 음, 이거는 여기부터 가야지.
아,
자, 자,
어, 됐다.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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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추워.
좋아. 반대편에 가서.
아, 두께가 아니라 길면 길수록 비싸진대요.
<clears throat>
아, 뭔 이게 쓸데없이 존나 나무 캐놔가지고, 씨발. 개불편해졌어, 씨.
씨, 아, 씨발, 나무 캐라서 나무 캐라니.
아니, 나무를 하나 캐면 하나 갖다 팔고 해야 되는데, 이 새끼. 존나 쓸데없이 나무만 개 캐가지고 다 방해가 되잖아.
씨발, 씨발, 나무 존나 캐라서 캤더니.
안 되겠다. 짤짤이부터 먼저 하는 거.
자, 다음 나무로 갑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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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짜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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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샷. 오케이. 자, 이, 아, 이런 맛이네, 님들아. 아, 이런 전원 읽기 노래를 하나 틀면서 해야 되는데, 이건.
아, 틀어, 틀어.
뭐라고요?
틀어.
어, 존나 틀어놔.
아,
어어어. 빨리, 빨리. 이제 하나 일 끝나는 거야, 지금?
아, 기다려 보세요.
헐떡! 뭐 하는 거야, 지금, 알바. 그거 다섯 개 다 하면은 내가 지위를 올려주겠어.
뭘로?
음, 이사장.
사장 좋은데?
월급,
여러분들 각자,
아이씨.
근데 월급 주나요?
어, 이사장은 이거 플레이어가 막 살 수 있는 것도 있고 막 다 되더만 그걸 줄게. 아, 씨발, 또 낑겼다.
나, 나 나무 놓쳤는데 이거 어떡하지? 출발 밀어봐.
아, 존나 안 걸린다 진짜.
아,
오, 사만 원 들어왔어 또.
잘 벌린다. 이 차, 이 개새끼. 부셔야 돼, 이거를.
열심히 하세요. 아, 이거 가죽도 되더만.
죽기 이러고 싶다.
<clears throat>
아, 씨발 이것도 낑겼어. 별 병신 같은 게임이 다 있네 이거. 아, 노답이다 진짜.
얼마 들었어?
오, 이십만 원 있어 나. 어, 대출 갚을게 여러분들.
오, 예. 나 이제 빨리, 빨리. 나 이거, 나 지금 탄력 붙었어. 근데 이거, 나 이거 쓰다, 이 나무도 다 치웠으면 좋겠는데. 어, 잠깐만, 사장. 나 갑자기 좋은 생각이 났어.
잠만, 대출 다 갚아갈게.
아직도 우리 대출 안 갚았어?
우리 대출 아직 오천 원이나 남았어.
아, 씨. 아,
대출이자 없네.
갚아도, 갚아도,
우리 육백 원 있어.
갚아도, 갚아도 끝이 없네, 끝이 없어.
어, 일단 그것만 팔면은 우리 이제 돈 다 갚았어.
내가 왜 널 위해서 이런 걸 해야 돼?
아, 사장님 왜 그러실까? 우리 다 같은 사장님 아닐까요 여러분들?
왜 돈이 안 벌리지?
어, 왜 안 잘려?
여기, 오, 됐다. 오, 오, 힘내라 힘내라. 오, 와, 와, 옆으로, 와, 와, 마스터 다 됐어, 씨.
됐어, 사장? 이 새끼 일로 와. 어디 갔어?
<laughs> 아, 저기. 와, 마스터 다 됐어, 옆으로. 오, 고급 스킬. 오, 옆으로 끌고 가는 거. 오, 오, 개쩌는데. 와, 좋아.
칼, 칼.
여러분들, 우리 회사는 이제 빚이 없습니다.
어,
야, 빚이 없는데 우리 사만 이천 원 이득이야.
어,
아, 처음, 처음인 것 같아.
<laughs> 아, 자빠진다. 아, 들어간다. 물에 들어간다. 아, 그만, 그만, 그만.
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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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어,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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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사장.
좋은 생이었다.
사장 어디 갔어? 사장?
다시 대출, 다시 대출 받자.
아이, 개새끼야.